자, 안녕하십니까, 캘리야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네, 엠비언트 무드등이죠. 요거에 대해서 어, 촬영할까 합니다. 이 전면부 여기에 좀 없는 게 아쉬웠죠. 전에 동영상을 촬영했지만 영상을 올린 적이 있지만 아쉬움. 자, 캘리그래피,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는 네, 엠비언트 무드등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양쪽 문 하고 그리고 뒷열 뒷좌석에 이렇게, 그리고 바로 옆에 기어박스 있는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만 돼 있습니다. 이쪽도 안 돼 있고 뭐 이렇게 앞, 앞면 전면부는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심심하지 않나, 어, 자가 장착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국내에는 잘 없어 가지고 아크릴이, 네, 뭐 광케이블 이런 거는 흔하죠. 여기다 끼는 거는. 근데 아크릴로 좀, 어, 알아보다 보니까 조금 시일이 걸리고 해서, 그래서 저는 아크릴로 이제 알아봐 가지고 어, 아크릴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그것도 저는 이제 두 개만 이제 두 개, 여기 앞에만 두 개만 딱 설치하면은 이제 끝이니까 두 개만 이제 구입하려 했는데 두 개짜리가 없어 갖고 결국에는 다섯 개짜리를, 어? 요거, 요거 다섯 개짜리를 어, 어쩔 수 없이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했는데 저는 그러고 코드 형식 요거를 어, 주문을 했습니다. 그러고 조정하는 거는 이 리모컨, 리모컨 식으로 어, 리모컨 식으로 이렇게 조정하는 게 이제 색깔이 한정돼 있죠. 그런데 어, 저도 이 엠비언트 이거를 키고 가지면서도 다니지만 지금까지 색깔 변경을 엄청나게 한 적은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보면은 칼라는 몇 칼라뿐이 안 됩니다. 맨날 뭐 바꿀 것도 아니고 보면은 칼라는 한정돼 있다. 뭐 서너 가지, 서너 가지 키는 게 작동하는 게, 여름에는 좀 시원한 거, 뭐 이렇게 겨울에는 좀 따뜻한 거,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서너 가지로 한정돼 있다. 아마 어, 많은 분들이 이거 장착된 분들은 색깔 맨날 변경하면서 뭐 다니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지금 몇 개월간, 지금 뭐 한 십 개월간 탔지만서도 뭐 한두 가지만 이렇게 하고 다니지, 그래서 굳이 뭐, 어, 휴대폰으로 조정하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뭐 휴대폰 조정하는 거는 내가 일부러 택하지 않, 않았습니다. 블루투스 뭐 연결해 가지고 뭐 하고 어쩌고저쩌고 하고 뭐 그런 건 뭐 저 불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갖고 뭐 이런 거를 요 리모컨으로 손쉽게 눌러 가지고, 저도 이 풋등, 풋등도 리모컨으로 조작해서 하는 뭐 하, 합니다만은 아주 오히려 그게 더 간편하고, 휴대폰 들어가서 블루투스 연결해 가지고 조정하고 블루투스 이것저것 하고, 때로는 차에서 뭐, 뭐 하려고 블루투스 뭐 연결하고 하는데 이것저것 하는 뭐 블루투스 한두 가지 뭐 연결을 할 것도 아니고 이런 것까지 또 블루투스 연결하고 하면은 좀 뭐 그렇고 그래 갖고, 그러고 어 저도 요거를 따 가지고 차에 아, 전원에다가 연결하려고 할 수도 있는데, 굳이 뭐 차 나는 순정 그대로 건들지 않고 어, 전선만큼은 거-, 최대한 건들지 않으려고 뭐 그렇게 하고 따지 않으려고, 그래서 저는 일부러 뭐 전선에다 뭐 차체 전선에다 연결하지 않고 뭐 이것 꽂는 잭은 많이 남으니까, 남으니까 요거를 잭을 꽂아서 어, 사용하려 합니다. 그리고 요것이 핵심인데, 요것이 핵심입니다. 아크릴 그릴 광라이트가 요렇게 생겼습니다. 엄청나게, 이게 엄청나게 가늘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불빛이 나올까 하고 지금 은박지, 은박지라고 해야 되나, 이거 이렇게 여기를 감싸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게 뻣뻣한 이 광, 광 케이블 이렇게 돼 있고, 요것은 이제 아크릴이라고 하는데 아크릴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아무튼 구매할 때 이게 아크릴 광 케이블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제가 불을 불빛을 제가 한번 테스트 삼아 꽂아 가지고 켜봤는데 뭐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불이 잘 들어옵니다. 뭐 가면서 흐릿하고 뭐 그런 거 없이 어, 잘 들어오고 가늘하다는 거, 이게 특징이네요. 광 케이블이 아주 가늘하다는 거. 뜯어 봐 가지고 하나 연결하고 또 이쪽에서 이쪽으로 하나를 빼 갖고 여기까지 이어지는 걸로 해 갖고 할지, 아니면 여기에 하나 끊고 여기로 하나로 그냥 갈지, 그거는 뜯어 가지고 한번 봐 가지고 아, 설치를 할까 합니다. 자, 먼저 여기를 뜯어 보겠습니다. 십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걸 따주고, 아, 그냥 빠지는 거였네요. 여기 나사 필로 풀러가지고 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자, 여기는 전원 잭, 키 뽑아줍니다. 누르면 그냥 빠집니다. 이렇게.
I can see a beam of light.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I can see a beam.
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자, 여기 나사는 풀지 않아도 됩니다. 이 두 개는 풀지 않고 요 하나만 풀러 갖고 빼면 빠집니다.
자, 엠비언트 무드등, 네, 끝났습니다. 아, 몇 시간 만에 걸쳐서 끝냈는데, 어, 비노출로 하려다가 뭐 그라인더도 있어야 되고 갈아야 되고 뭐 그, 이 갈아, 여기 이 밀리미터로 갈아내야 되는데 뭐 그라인더도 없고 뭐 그래 가지고 못했습니다. 뭐 그냥 노출로 그냥 꼈습니다. 이쪽으로 꼈습니다. 안으로 껴고 최대한 표시 안 나게 하려고 뭐 노력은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뭐 당연히 불은 키, 키면은 불이 들어오겠지만 불 안 켰을 때 얼마만큼 보기가 싫으냐, 보기가 괜찮냐, 그것도 뭐, 어, 마지막에는 이렇게 티가 좀 나죠? 이런 식으로 저 끄트머리, 자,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 꼈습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한 티 안 날라게 뭐 했습니다. 뭐 한번 시동 켜보겠습니다. 아크릴, 아크릴 광케이블 엠비언트 오늘 작업이었습니다. 셀프로 차후에 어, 그라인더가 준비되어 있으면은 비노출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하게 비노출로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대시보드 다, 아, 공조도 다, 아, 뜯는 것도 다 터득했기 때문에 뜯어서 이 밀리미터로 날려서, 어, ambient를, 어, 그 광케이블, 아크릴 광케이블을 부착을 해서 뭐 그렇게 끼면 되는 거니까, 아크릴 광 케이블은 아주 가느다랗하기 때문에, 어, 작업하기가 더 용이합니다. 해서 비노출로 장착할 때에도 아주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후에 뭐 아크릴로 뭐 비노출로 작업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